Hi, I'm 헤일리. 여기 와서 더 잘 먹고 다니는 것 같아요. 제 최애 장소 테라스에서 시간 좀 보내다가 잠시 집 이슈로 나와줬습니다. 어디 갈까 고민하는데 저 멀리서 학생군단이 우르르 몰려오길래 급히 옆공원으로 대피를 하다가 어, 뭐야? 사이클론으로 나무가 쓰러져 있더라고요. 아, 당황해하면서 또 돌아가다가 그 와중에 지금 저기 텐트를 치고 사는 건가? 어, 혼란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걷다 보니까 집 앞에 다리가 보여가지고 강가 산책 가기로 합니다. 엄청 가까이 이렇게 좋은 산책길이 있었다니, 이제 내가 여기로 왔다니. 천천히 강아지 보면서 걷다 보니 제가 환장하는 페리가 보이더라고요. 터미널까지 걸어서 무작정 오는 페리 하나 바로 타봤습니다. 아, 역시 시원해요. 아, 너무 좋아요. 듀판파크가 있길래 여기서 내려줬습니다. 또 another 강아지들과 걸으면서 구경해줍니다. 아, 저는 확실히 물이 좋은 것 같아요. 물가 옆에 앉아서 시집 읽으면서 노래 들어주는데 행복이 max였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워홀의 끝에 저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요? 적어도 제 자신을 새롭게 알게 되는 소중한 시간일 것 같아요. 오늘만 해도요. 스시집에 들려서 제 최애 스시롤들 사주고, 근데 이게 아보카도가 된 게 맞나? 참나. F가 생겨서 언니들이랑 뭔가를 돌려봤는데요. 이게 뭐게요? <laughs> 아 참, 내일 출근이다.